십억 대장 응카면 내가 한번 가볼게. 가리개 없어. 우린 가리, 가리개 없어. 야, 효군 민규 저 뭐, 몇 번 얘기해야 돼? 어, 아유, 경고. 어, 내가 나이 몇 번 얘기해야 돼? 삼삼삼 폼에도 뭐 잘 쓰면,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걔는 나이를 몇 살, 한 세 번 물어본 것 같아요. 자. <clears throat> 자, 우리 와꾸뿌꾸님이, 어, 서민 패키지, 자, 서민 설 패키지 두 개를 맡겨주셨어요. 어. 아, 보유 캐시 십만 원 있고. 자, 상점에서 하이패스, 하이, 이거지? 이거, 이거 두 개 맞지? 주인분 다시 한번 얘기해봐. 이거 맞지? 음, 하이 클래스 두 장 있는 걸로. 하이 클래스, 어, 적어놔야겠다. 일월 하이 클래스 전설 시즌 패키지요. 두 개. 아, 이거 아니야? 프리미엄 이거야? 아니, 아, 아까 옆에, 아까 전에 저기 나한테 보낼 때는 이거라며. 일월 패키지? 일월 패키지 맞지? 똑바로 얘기해, 뭔지. 지금 나보고 사라 그랬으니까 나중에 딴소리 하지 말고 하이 클래스인지 일월 프리미엄인지 얘기해. 분명히 아까 전에 매니저 채팅으로는 하이 클래스 두 장이라 그랬단 말이야. 하이 클래스인지 프리미엄인지 똑바로 얘기해. 어. 아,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 세상에 나 제일 싫어해. 자, 어. 빨리 똑바로 얘기해. <clears throat> 아니, 그래서, 아니, 뭐, 두 장, 두 장, 뭐 사라는 거야, 뭐 사라는 거야. 뭐 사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래서, 내가, 내가, 내가 이래서, 이거 할 때, 이래서 할 때, 그 사, 구매한 다음에 맡기라는 거야, 구매한 다음에. 어, 일 번, 이 번, 어떤 거야? 여기서 일 번, 이 번, 삼, 사 써있잖아, 위에. 일 번이야, 이 번이야. 똑바로 얘기해. 아, 사람 헷갈리게 하고 있어. 아. 아니면 이거 한정상품 이거 사라고? 아, 이 번? 오케이, 이 번. 자, 이 번이라고 분명 얘기했다. 자, 분명, 어, 이만, 이 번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나중에 딴소리 어, 하기 없기야. 어. 나는 참고로, 저기, 현질을 안 하기 때문에, 어, 뭐가 좋은지 몰라. 아, 이거 두 개 하라고? 아, 이거 두 개 하라고? 알았어, 알았어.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맞아?
십만 원짜리? 알았어. 알았어. 자, 조용히 해봐. 자, 일. 자, 일. 어. 자, 그럼 십만 원짜리 두 개 한다. 어. 십만 원짜리 한 개. 어. 한 개짜리, 어, 살게요. 어, 이 번. 이거, 이거 이 번, 이거 얘기하는 거야. 분명 채팅으로 내가 얘기했어. 십만 원짜리 한 개짜리. 어. <clears throat> 어. 맞지? 이거 맞지? 이거 맞지? 아, 오케이. 분명 본인, 본인 맞다고 했어. 자, 그럼 일, 일월, 자, 이거 좀 바꾸자. 일월 프리미엄. 음. 프리미엄 설패키지. 어. 자, 십만 원짜리 한 개요. 자, 그럼 구매하겠습니다. 어. 자, 혹시 그럴 수도 있지. 자, 어, 자, 좋은 거 많이 들었네. 자, 꼭 <laughs> 대박 뜨기를. 자, 꼭 대박 뜨기를. 자, 구매했고요. 구매했고요. 자, 긴장돼, 긴장돼. 아, 나는, 어, 현질은, 어! 자, 좋은 거 많어, 좋은 거 많어. 자, 다들, 어, 매너 채팅 부탁드리고요. 반말과 비매너는 강퇴입니다. 자, 지금 일단 삼억짜리 두 개 들어왔네요. 자, 삼억짜리 두 개. 자, 십만 원에 일단 육억 들어왔고요. <clears throat> 자, 하나씩, 어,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황희찬. 어, 가운데죠? 가운데? 자, 가운데 황희찬. 중타고요. 자, 다들 같이 계산 좀 부탁드릴게요. 계산. 자, 계산 부탁드리고요. 자, 네드베드. 네드베드면, 아, 꼬라입이네. 자, 밑에서 두 번째, 어, 네드베드. 자, 괜찮아. 이런, 얘네들은, 어, 재물이죠. 아직 뭐 나쁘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자, 어차피 재물일 뿐이야. 자, 크로스! 자, 크로스. 아, 아까 밑에서 두 번째에서 밑에서 네 번째. 자, 점점 올라오고 있어. 점점 올라오고 있죠? 어, 좋아, 좋아. 어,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가 중요합니다. 자, 같이 계산해줘서 고마워요. 패키지 세 개 가능. 어, 비에이라! 어, 대박! 점점 올라오고 있어. 자, 점점 업되고 있고, 업되고 있고요. <clears throat> 자, 천칠백, 천칠백십으로 계산해야지. 천칠백십. 자, 점점 업되고 있고요.
자, 지루는, 아, 지루는 조금 아래네요. 지루. 자, 괜찮아, 괜찮아. 자, 여기서는 뭐, 손흥민 오카 정도 나오면 대박인데. 어, 자, 손흥민, 어, 오카! 아! 따! 심상민! 심상민이면 <laughs> 왠지 밑에 있을 것 같은데 역시 밑에 있네. 심상민 오카. 어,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죠. 자, 엘피 먼저 갑니다. 엘피. 엘피 그냥 감이 왔어. 왠지 필이. 필이, 엘피, 필이야. 엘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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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자, 스몰링. 아, 스몰링이면, 아, 첫 화면에 없네. 자, 첫 화면에 없으니까 일단 빼고. 뭐, 그렇다고 꼬레비는 아니네, 스몰링. 어디 있냐, 스몰링. 아, 스몰링이, 아, 여기 있네. 꼬라비네. 꼬, 아, 꼬라비네. 죄송합니다. 스몰링 꼬레비 맞고요. 자, 스몰링 꼬레비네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부터가 메인 이벤트. 자, 음악 좀 바꾸고 갈까요? 음악이 좀. <clears throat> 아, 나, 나는 진지해. 나 진지하게 까는데 뭘 더 진지하게 까래. <clears throat> 어. 이런 경우 되게 난감하다. 어, 나는 열심히 까고 있는데, 아니, 이게 뭐 잘 안 뜨는 게 내 잘못이야? 이게 뭐 내 잘못이야? 어, 이거 뭐 본인이 깐다고 해서 뭐 달라지고 내가 깐다고 해서 뭐 더 잘 뜨나? 그냥 까면은 그냥 유튜브에 올라가는 건 그거 하나 뿐이죠. 나는 열심히 까고 있어. 근데 뭐 대충 까고 있다는 거, 어, 어이없고. <clears throat> 아니, 열이형 컴퓨터는 삼십사 원 피씨 그 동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놨잖아요. 있는 그대로 찍었는데 더 이상 무슨 설명이 필요해. 있는 그대로 올려놨잖아. 있는 그대로, 어, 나옵니다. 그 프레임 위에, 어, 여기 나오죠? 여기 위에 프레임 나오잖아. 그 영상 보면 그대로 믿으시면 돼요. 자, 가자. 준비된 선수들 위치로. 자, 알라바. 자, 팔카오. 자, 월배네요. 자, 월배. 그나마 월배. 팔카오. 자, 그 다음 갑니다. 그 다음. 뚜뚜뚜뚜, 뚜. 자, 최진철. 아! 자, 데브라이너. 자, 여기까지 얼만가요? 자, 여기까지 얼만가요? <clears throat> 아, 괜찮아. 자, 미미미니 그거, 그 컴퓨터로 나중에 시간 될 때 컴퓨터로 한 번 더 보시고, 어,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나 아직 신에게는, 어, 하이패스 전설 시즌 팩이 있습니다. 자, 이억 칠천입니다. 지금까지. 자, 갑니다. Are you ready! 자, 우리 와꾸뿌꾸님이 기뻐할 수 있게, 자, 두 장 나와주세요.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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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끝났어. 야, 와꾸뿌꾸 신났어. 와꾸뿌꾸 신났어. 야, 바, 아, 방금 삼 분 전까지만 해도 열이 형한테 형! 좀 똑바로 까주세요. 성의 있게 까주세요. 막 이러더니 지금 막 신났어. 와꾸뿌꾸님 신났어. 자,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 자, 라울 오졌고요. 자, two shot! 아, 피를로. 자, 좋았어. 자, 다들 추천과 즐겨찾기 up 한번 부탁드리고요. 추, 추천과 즐겨찾기 up. <clears throat> 라울 한 방으로, 어, 모든 게임이 끝났네요. 자, 지금 돈 얼마 벌었나요? 아까 번 것까지 하면 <clears throat> 엄청 개이득이네. 개이득 아닌가요, 이 정도면? 어, 이십이억? 아까 육억까지 있으니까 이십팔억 벌었네. 이십팔억. 이십팔억이면 십만 원에 이십팔억이면, 어, 대박이지. 대리 세 개가 뭐야? 대리 세 개. 대리 세 개가 뭐야? <clears throat> 패키지면 얼마짜리 패키지인지 알려줘야지. 십억 대장, 어, 십억 대장 크레스포 삼 카? <clears throat> 어, 십억이면은 대장 은카는 못 가나? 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어, 라울 한번, 어, 성능 한번 보고 가자, 라울. 아, 라울은 뭐, 매물도 몇 개 없네. 자, 참여도 보통보통. 아, 보통보통인데 겁나 비싸네. 속력 팔십팔, 어, 스태미나 팔십칠, 민첩 팔십육, 어, 시야 팔십사. 어, 개비싸네, 라울. <clears throat> 대장, 대장 요즘 시세 얼마지? 대장, 뭐, 대표적인 애, 대표적인 애, 대장 스트라이커, 뭐, 보아텡, 보누치, 이런 애 얼마야? 아, 십억 갖고는 택도 없네. 십억이면 대장 삼 카가 무난하네. 자, 여러분한테 맡길게. 자, 여러분은 십억 대장 더블유 크레스포 어디카가 가고 싶나? 어, 아니면, 어, 칠억 이천 대장 원래 가고 싶나? 자, 투표해서 둘 중에 하나 가고요. 어, 그 다음 거는 대장 말고 다른 걸로 갈게요. 자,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선택은, 자, 투표 지금 올릴게요. 자, 일, 십억 대장 크레스포 삼 카. 그 다음에, 어, 칠억 원래 누구 있는데? 칠억 대장 원래 한 장 보유. 둘이 똑같아. 내가 볼 때 둘이 똑같은데, 어, 여러분이 원하는 걸로 갈게요. 자, 마크푸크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어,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빨리 투표 부탁드립니다. 잘 떴다, 잘 떴어. 야, 오랜만에 십억 넘는 카드를 까서 나도 기분이 좋네. 아. 자, 투표 한번 중간 집계 볼까요? <clears throat> 아, 막상 막, 막상 막하네. 자, 십 초 후에 마감하겠습니다. 십,